뭐해? 창섭이 형네? 뭐 하는 거야?
곤지암.
아, 곤지암? 아, 곤지암 안 봤어.
아, 힘들어.
야, 이렇게 오래 했는데 아무도 안 들어왔어.
한 명 들어오셨다, 한 명.
러브.
진짜 리얼 곤지암. 진짜 이제는 형의 혓바닥에 나 있는 돌기가 몇 개인지 셀 수 있을 것 같아.
됐어? 다 했어? 다 했어? 그래?
그래? 해줘. 다 했어?
응.
저글링 같다. 저글링.
다 했어?
응.
야, 묵은볼이다, 묵은볼.
아, 힘들다.
Say my name. 야, 이거 왜 이렇게 댓글이 작아졌어? 잘 안 보인다.
성재야, 얘기 한번 해봐.
이거 댓글 못 키우니?
얘기 한번 해봐, 얘기.
무슨 얘기 해야 되지?
댓글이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 빨라서.
와, 이거 다운받는 것 같아요.
우리 발음 제대로 하게 할까? 경찰청 철창살 쇠철창살.
예, 여러분들, 5월 2일 제 생일을 맞이해서 깜짝 브이앱을 했는데요. 예, 깜짝 놀라셨죠?
경찰청 철창살 쇠철창살. 경찰청 철창
경찰청 청참 창섭 찬서청 창섭. 다 했어?
경찰청 철창.
티찰라.
예. 제 생일인데 기분이 어때요?
아, 성재가 태어나서 너무 기쁘고, 일단은 우리 성재가 앞으로도 더 무럭무럭 자라가지고 더 장차 아주 큰 사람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210까지. 240까지 끌게요.
예.
240까지 크면은
훈훈한 3샷이군. 아, 2샷.
너 빼고?
안 훈훈한 3샷, 훈훈한 2샷.
제가 <clears throat> 아, 정말 다시 한번 느낀 건 생일 때마다 오는 카톡의 수가 점점 늘어나요.
난 점점 줄어드는데.
그거 참 안타까운 일이군.
난 몇 년 전부터 한 통도 안 오는데?
난 이제 안 와, 생일 때 연락이.
그래가지고 정말 아 진짜 뭔가 감사한 분들이 이렇게 많아지는구나 싶더라고요.
좋겠다. 친구 많아서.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아쉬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건데 제가 그 강남역 전광판 해주신 것도 봤고요.
와, 진짜로?
실제로 보진 못했는데 그 이제 SNS 통해서 봤고요. 그 지하철 간판도 봤고 그 카페에 어떤 카페에 제 컵홀더 진동벨이랑 컵홀더 이제 제 생일 이렇게 축하해 주신다고 광고해 주신 거 너무 또 감사드립니다.
진동벨.
아니 우리 옆집 애기들도 성재 오빠 생일이라고 너무 좋아하더라고.
오늘 성재 오빠 생일 아니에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육성재 생일 축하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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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재 생일.
꺼졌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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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됐어. 야, 다시 다시 다시.
꺼져서 안 붙네 이게.
아니 머리 망가져 머리.
위에
그래.
<clears throat> 아 또.
자, 그냥 불자. 이거 없어. 초심이 없어.
아 이게 일단 불고 갈게. 너무 더우니까.
하나, 둘,
셋.
모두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 오래오래 해주세요.
야, 이거 양초 튄다.
오래. 네.
오케이. 아.
아 이게 뭔가 매년 하는 생일 케이크지만 요번에는 좀 더 색다르네요 뭔가.
이거 뭐가 다른데?
어.
<laughs> 요번에는 은광이 형이 없이 케이크를 했거든요.
색이 다르다는 거야. 색이 달라요. 색 달라요. 색 달라요.
<laughs> 요번에 은광이 형이 없이 케이크를 했어요.
은광이 어디 있어?
예.
은광이 형 없어.
아, 그래.
은광이 형은
그래.
은광이 형이 지금 바빠가지고 뮤지컬 연습하러 갔죠?
생일 축하합니다.
예, 이만 라이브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 중요한 얘기 하고 있는데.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요?
비밀?
<laughs> 예.
아, 말은 못하.
아, 6B데이, 6벌데이.
할말 한.
제가 뭐야 제일 뭔가 지금까지 많은 생일 축하를 받았는데 지금 되게 새로워요, 형.
왜?
내년에는
방식이 좀 신선했어 이번에. 형 못 봤지? 아니 대박이었는데 그걸 못 보냐?
못 봤어. 브이앱 재방송으로 확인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형 비에 머플은 있어요?
당연히 있지.
초콜릿 먹자.
아,
초콜릿 먹었어요?
밀크 초코야?
이거? 형 그거 아까 30분 했어.
아, 했어?
응.
티켓을 넣어주세요.
자, 24살이 된 기념으로 멜로디에게 한마디.
이것을 받아가세요.
와, 24이야? 아, 24이야.
징그러 징그러 진짜.
야, 18살 때 만났잖아요, 멜로디를.
아 진짜 24살이 됐네요 어느새.
와, 나 진짜 부럽다. 형 제일 부럽다 세상에서.
24살이 됐는데
진짜로 와.
별로 그렇게 막 큰 감흥은 없어요.
아직 없어. 7대부터 있어.
야, 내가 24살 해봐서 아는데.
진짜 7대부터 느낀다 진짜로.
뭘요?
괜찮아. 아직 괜찮아.
6까지는 괜찮아.
뭐야?
아, 내가 나이를 좀 들어가는구나.
25살은 좀 뭐가 달라?
아, 네가 25랩이 되면
너 25랩?
25랩 되면은 조금 힘들어져.
25랩? 27랩부터야 내가 볼 때. 너 앞으로.
인생은 30랩부터야.
그럼 현승이 형 힘든 거야 요즘?
다 했어요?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성재야, 성재야, 태어나줘서 고마워.
성재 생일인데. 아, 세계 각국에서 아주 happy birthday おめでとう.
27대부터 힘들다고 해서요.
중국말 못 읽겠을까요?
27살 때부터 힘들대요.
生日快乐.
生日快乐.
성재야, 태어나줘서 고마워.
아.
태어나줘서 고마워 육성재.
7.
아.
아, 근데 너무 이거 생일 때마다 이런 거 하는 게 이제는 너무 뭔가, 예, 익숙해져 버려가지고.
그지?
<laughs> 왜 이런 형이 놀라?
야, 너가 하니까 좀 신기했어.
야, 진짜 웃겨.
잠깐만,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야, 진짜 웃겨.
야, 진짜 웃기다.
야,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진짜 웃기다.
진짜 웃겨.
어.
다시 해봐, 형.
썸네일 각이다.
아, 진짜. 야, 썸네일 가자 이거.
피가 쏠리네. 이거 메인에 저
아,
썸네일이 뭐야?
화면 캡처돼서 걸렸으면 좋겠다.
아, 진짜 웃기다.
썸네일 맨 앞에서 하면.
아.
아, 진짜 웃기다. 아.
아, 더워. 왜 이렇게 더워?
자, 비투비 다 나올 수 있게.
왜 더운 줄 알아? 여기 브이앱 안에서 멜로디의 사랑이 뜨거워서 여기까지 느껴지는 거야.
성재 생일이라서 감동이 흘러서 그래.
와, 이거 셀카봉 진짜 좋다. 이거 편리하다. 진짜 세상 좋아졌다.
자,
셀카봉이 요즘 나온 건가?
모르겠지?
뭐였나?
야, 자, 5월 2일 날 성재 생일이 있었고 앞으로 한동안
어, 깜짝아.
푸니의 머리 빠졌어. 아씨.
앞으로 한동안 생일 없어요.
아이씨, 그런 장난 하지 마세요. <laughs>
머리가 너무 많아요.
아, 오늘 푸니 머리 좀 자랑할까? 헤이 푸니. 이거
푸니 이거 달아봐 머리.
어디? <laughs> 모를 것 같은데?
야.
봐봐. 봐봐.
뽑아봐, 뽑아봐.
아!
뭐가 가짜 머리인지 찾아보세요.
어디 있게? 몰라, 뭔지 몰라. 뭐가 가짜 머리게?
뭐가 가짜 머리게?
형, 이거 끼고 원장님한테 수정 받아.
뭐가 가짜 머리게요?
아, 저기 아, 계신다.
가짜 머리를 찾으시오.
가짜 머리 요거 싫어. 와, 진짜 형 머리 비슷다.
아, 진짜 웃겨.
진짜 형 머리 같다.
수정 한번 봐야겠다. 이렇게 하고 수정 받아야겠다.
오늘 푸니의 약간 야자수 머리? 파인애플 스타일.
아무튼 24 생일 진심으로 축하 감사드리고요.
PS.
아, 무섭게.
창섭이 형이 하고 싶은 거 있대. 앞으로 44.
야, 이거 손 모양 해야 돼, 손 모양.
얼굴 맞춰야 돼, 얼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들면 돼. 그렇게 들면 돼.
아, 나 얼굴이 너무 커. 뭐야?
형 왜 이렇게
형이 이거 앞으로 하면 되잖아요.
폰을 더 앞으로 빼, 폰을 더 앞으로 빼.
은광이 형이야?
나야.
왜 이렇게 웃기지 않은데?
별로 안 웃기다 이거.
창섭이 형이 더. 아 진짜 안 웃겨.
아,
진짜 진지했다 근데 지금.
바락. 왜 이렇게 안 웃기냐?
형 진짜 방금 갑분싸였어.
바락.
형 갑분싸가 뭔지 알아?
몰라. 몰라.
나도 보고 싶은데 안 보여. 직접 하면 거울로 보려고.
아, 알아. 갑자기 분위기 싸해졌다.
아, 근데 요즘은 다르게 하면 되는데.
가뿐띠.
가뿐띠.
가뿐띠용.
왜 이거? 이거 괜찮아. 이건 갑자기 분위기 띠용이야.
갑자기 붕어 싸먹고.
야, 이거 애니메이션 효과음 띠용 약간 이런 거.
갑자기 붕어 싸먹고.
갑자기 분위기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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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용이 놀라면? 용이 놀라면? 띠용.
아, 이런 거.
이거 옛날에 퀴즈 냈었는데.
그래?
이거
방금 지어낸 거 아니었어?
신선한 각도야. 야.
옛날에 총각네 야채 가게에서 이거 문제 냈었어.
성인 방송 시작합니다.
재밌었는데.
여러분.
I love to party on my weekend. 들어가기 싫어 너가 없는 우리 집에 나 지금.
뮤직비디오 하자. 야.
여러분 이제 저희는 포스터 촬영을 하러 갈 거예요.
저희 뭐 하는지 궁금하죠? 아, 말했네.
근데 이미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희 뭔가 하고 있어요. 궁금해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제 곧 또 생일인 우리 은광이 형.
아, 깨졌다.
예.
은광보다 내가 더 빨라 생일.
아, 그래?
아, 그래?
<laughs> 자, 7월 생일이 누구였지? 7월 생일?
야, 지금 성재까지 해서 4명
없어. 이제
창섭이 형이잖아.
4명 끝났네.
아, 창섭이 형 6월인가?
아닌데?
아, 7월 생일. 우리 엄마
아닌데 아닌데! 아, 윤달이야.
우리 엄마가 7월 생일이야.
4명이 이제 생일.
<laughs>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야, 너희 어머님 생신이 7월 3일이시라고?
2일.
7월 2일이시라고?
우와.
와,
너도
너 5월 2일인데.
딱딱 두 달.
아버님은 몇 월 2일이셔?
뭐야, 나 지금 24년 살면서 한 번도 그런 생각 안 했어. <laughs> 아버님은 9월.
혹시 2일?
9월 며칠?
9일.
우와.
야, 거꾸로 하면 66이네.
어? 어?
나 24년 살면서 그런 생각 한 번도 안 했어.
안 했던 거야.
뭐야?
예, 저희가 이제 또 이제 촬영을 가야 돼가지고 조금 내년 생일에 다시 뵙는 걸로. 네.
잘생겼다.
형 뒷모습 진짜 그래?
잘생겼다.
약간 토마디 같아.
미남.
오, 진짜 대박이야.
와.
뒷모습 토마디 같아. 심지어 웃겨 뒷모습도.
목 뒷목 주름.
아,
갑자기 다큐.
오,
와, 진짜.
오, 재밌다.
아, 가르마.
아, 오,
에이. 오.
오.
예, 아무튼 다음 생일 이제 이룬이 형 생일이 제일 가깝죠?
예.
이룬이 형 생일 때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텀이 엄청 길구나. 우리가 상반기 하반기네.
딱 몰려 있어. 상반기 하반기.
상반기 3명, 하반기 4명.
형 턱도 길잖아.
어? 나?
그래서 보통 형 생일하고 민혁이 형 생일은 퉁치잖아 같이.
맞아.
맞아.
맨날 같이 해.
같이 해 브이앱.
나는 5월 맨날 나는 맨날 5월 5일 어린이날이랑 생일 비슷해가지고 선물 하나로 퉁쳤어.
나랑 푼이랑.
아, 부모님이랑 친구들 속상했겠다.
어.
친구들이 어린이날 선물 줘.
어렸을 때.
<laughs> 야, 어린이날 선물 받아.
<laughs> 이상하네 생각해보니까.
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어린이날 선물.
안녕.
안녕.
성재야 생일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태어나줘서 감사해요, 성재님.
성재야, 태어나줘서 고맙고, 성재 낳아주신 성재 우리 어머니 아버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부모님. 나 어제 처음으로 엄마한테 사랑합니다.
와.
저 연락했어.
처음으로?
예.
잘했다.
야, 24년 동안 그런 적 한 번도 없었잖아.
왜? 24년 동안 생각도 못했는데 어제 처음으로 사랑합니다 딱 보냈어.
<laughs> 잘했다. 이제 시작했으니까 이제 매년 할 수 있을 거야.
아, 24렙 축하 축하.
아니지, 나는 지금까지 내가 어머니 아버지를 책임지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내가 어머니 아버지를 책임을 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사랑합니다라 했어.
아, 그때 너가 얘기한 그거구나.
어.
책임지지 못하면 사랑한단 말 하지 말라고.
그럼
좋아.
그래서 그거 다 봤어?
뭐?
책.
도라이의 시대?
어.
도라이의 시대?
아니 그거 도라이가 세상을 바꾼다.
그러니까 도라이의 시대.
그거야?
어.
똑같은 거야?
그거 다 읽었어?
그거 아직 한 30페이지 안 읽었을 것 같은데.
세면서 읽어?
30페이지는 왜 남긴 거야?
보는 김에 다 볼 수 있는데.
아, 어쨌든
예, 여러분 어쨌든 사랑합니다. 아, 저 좋아합니다.
안녕.
아직 책임지지 못할 것 같아가지고. 예. 좋아합니다, 여러분들.
저거 위에 있는 건 푸니의 손, 밖에 길게 나온 건 현식이 손, 손가락 하나 두 개 나온 건 창섭이 손가락.
진짜 축하 많이 해주셔서 감사해요. 자, 손 모아서, 우리 손 모아서 파이팅 하고 끝내요.
긴 시간.
자, 손 모아서. 자, 비투비 하나, 둘, 셋,
하이브 하이브.
화이팅!
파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아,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